앎으로 가는 계단 계속과정 제육십구 계단. 나는 나의 자유를 당연한 것으로 보지 않을 것이다. 당신이 어떤 자유를 누리든 그것은 우주에서 특권이다. 어쩌면 당신은 자유를 당연시하는 곳, 사람들이 자유를 만인의 권리라고 여기는 곳에서 살고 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자유는 힘들게 얻었으며 자유를 지키는 일은 오랜 세월 항상 어려웠다. 어쩌면 당신은 그런 시련을 직접 겪지 않았을지 모르지만 그래도 그런 시련을 겪은 이들을 알고 있다. 자유는 소중하며 그 중에서 특히 앎을 체험하고 표현하는 자유가 소중하다. 이 자유는 그 밖의 다른 자유, 즉 이사하고 직업을 선택하는 자유, 또는 결혼하고 싶은 사람과 결혼하고 가혹한 보복의 두려움 없이 말하고 싶은 것을 말하는 자유보다도 더 중요하다. 하지만 이런 작은 자유들 또한 중요하다. 그러나 자유가 진정한 것이 되려면 베풀고 봉사하는 데 헌신, 다른 사람들에 대한 책무 등 책임이 뒤따른다. 이러한 것이 없는 자유는 자유가 아니라 회피이다. 지키고 보존해야 하는 것은 바로 이런 진정한 자유이다. 당신이 앎과의 접촉이 끊길 때, 당신 자신과 만나지 못할 때, 자신이 진정으로 이해한 것에 거슬러 행동할 때, 자신이 하려던 말과는 다른 말을 하고 실제로는 할 뜻이 없는 것을 할 때, 두려움과 걱정으로 인해 분별 없이 다른 사람들 뜻을 따를 때, 당신은 매일 자신의 자유를 잃는다. 앎으로 가는 계단을 공부할 때 당신은 진정한 자유와 그에 수반된 모든 힘과 은총을 회복하는 과정에 있다. 큰 공동체에서는 이런 자유가 희귀하다. 왜냐하면 선진 사회에서는 대체로 이런 자유를 허용하지 않기 때문이다. 자유가 허용되는 사회는 아주 드문 경우에 해당한다.
우주에는 세속 권력을 쥔 큰 세력들이 있으며 그들은 순종과 통제를 바탕으로 지배한다. 당신은 그들을 만나게 될 것이며 그들 중 일부는 이미 지구에 와 있다. 자유에 있어 엄청난 차이가 있을 것이다. 이를 통해 당신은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지, 자유가 왜 존중받고 지켜져야 하는지, 자유에 대한 당신의 이해가 왜 온당해야 하고 변질되지 않아야 하는지 알 것이다. 오늘 이 점을 깊이 생각해보라. 고요 연습과 시간 연습에 더하여 당신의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지 깊이 생각해보라. 삼십 분 명상 한 차례와 묵상과 시간 연습.